어.
이거 수영님 제 말 잘 들어주시면 돼요.
네. 오케이.
그냥 하나 말 잘 들어주면 돼. 탱커는 내 말 잘 들어주면 돼.
저 부엉이 얼굴 누구야?
아톰 누나 지인이라는데.
아,
저 은신합니다.
뭐야, 오랜만에 침팬지도 들어왔네.
침팬지였을 것 같아 저거.
누구?
저 사람 그 이상한 표정 아이디. 저 사람 저 사람 나가자마자 바로 침팬지 들어오잖아.
아, 아 그렇네. 저 사람 나가, 어, 바로 침팬지 들어오네.
침팬지 침팬지일 것 같긴 했어. 킹미적 가침.
애쉬, 라자에 메르시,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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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나 겐지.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
아이, 간다.
편해줄게. 파라 뒤돈 거 같은데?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필.
아, 벽에 들어, 벽에 들어간다, 저기.
아, 개 아파, 씨.
파라사도 돼요? 들어왔어요.
라인 풀피?
아, 지켜.
아, 나 죽었어.
우리 딜러 딜러 다 죽음.
파라 봐야 되는데.
이거 파르시라고 혼자 쳐서 못 잡는데.
오케이.
이거 야타 부자 파르시한테 부셔줘야 돼.
와,
무조건.
이거 뺄게요.
빼고 다시 하자. 빼, 빼, 빼봐. 지금 산 게 중요해. 빼야 돼.
못 살 것 같아요 이거 고자리여가지고.
아, 아이고.
아, 그냥 죽어, 그럼. 죽어도 상관없어. 지금은.
아, 준님 잘한다. 개빡치네. <clears throat> 이 층 대치할 거예요?
이 층.
아니, 아니. 내려 갈게요.
이거 솜브라를 이득 보려면은 계속 해킹해줘야 돼. 그래야지 이득 보지.
오케이.
안 그러면은.
파라 부자 달아놨어요. 파라 반피.
파라 어디 위치 브리핑.
파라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여기 솜브라 있는데, 어.
아, 뭐, 오른쪽.
겐지 간다.
개피.
아, 씨.
아, 저런. 솜브라 프리, 맞아요.
일단 메르시 컷.
솜브라 프리하다.
겐지잠. 여기 겐지잠 아저씨님?
우리 우리 솔리케어.
아이고.
아이고. 아직 화물은 멀리 있으니까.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잘해봐. 잘해보자. 잘해.
겁나 멀.
잘해보자.
나이스.
아,
라인 공 있음.
앞에 살아야 돼. 살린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못 살렸다.
이거 자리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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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해보자.
어, 이거.
자리필, 자리필.
자, 하나, 둘, 셋.
뒤에 겐지?
이엠피 홍샘.
저도 어, 왜 다 거기 있어?
아, 뒤에 겐지.
아, 이거 안 하는데.
제 겐지 제 겐지 이 층 겐지.
궁 너무 많이 뺐다, 근데.
아유, 우선 막은 거야. 다음에 애쉬궁으로 막아야 돼요. 겐, 이 층에 겐지 있을 거예요. 정면 겐지.
겐지 내려왔어요.
저기, 하나. 힐 밴. 하나 힐 밴.
하나킹. 하나킹.
잡을 수 있나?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못 잡나? 나이스.
하나 컷.
나이스.
멸시 빠졌고.
방 안에. 빠져, 빠져, 빼.
겐지 튕겨 빠졌고.
겐지 궁 있나?
맥크리 개피. 맥크리 방 안에.
없어요, 없어요, 겐지.
맥크리 이백오십. 한대 자리 자탄 돌 때 됐잖아.
맥크리 올라왔어요. 아, 좆됐다 이거.
어, 왜 거기 있어?
자를래 했는데 메르시까지 있네요.
라인킹. 아, 못했어.
오케이, 아파, 오케이, 아파.
이거 우리가 선궁 가야 돼. 무조건 선궁 가야 돼요. 늦으면 우리가 불리해.
방벽 깨졌어요.
아. 라인 힐 밴. 라인 방벽 들어야 되고. 됐어.
미친놈. 진짜 개미친 새끼 진짜로.
겐지, 겐지 봐, 겐지 봐. 뒤에 메르시.
<laughs> 씨발 새끼.
자리야, 자리야.
살렸다. 뭐 살린 거야? 아닌데? 못 살렸네?
맥크리필, 맥크리필.
살린 거 밀었어, 살린 거 밀었어.
맥크리킹.
씨새끼.
아, 맥봉.
맥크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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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뽕 빠졌어요.
오케이, 하게 하게. 라인 내가 뽕 줄게. 아, 상대 궁 있나?
아이씨, 막혔어.
맥크리필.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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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라인필.
살려줄게, 계속 살려줄게, 계속 살려줄게, 계속 살려줄게.
자라필, 자라컷.
자리야 뒤에 겐지, 머리 위에 겐지. 살려줄게, 계속 살려줄게. 라인 괜찮아, 살려줄게.
라인필.
여기 힐, 아, 힐 못 먹겠다. 미안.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내 뒤에 겐지.
아, 나 잡았어.
내 뒤에 겐지 봐줘요.
뭐야?
한 명 봐줘. 내 뒤에 겐지.
다 죽어있어요. 저 부조하다라 한 대? 한 대 맞춰놨어요, 겐지.
아, 망치.
아이고.
그 빠져도 돼?
네.
아이고. 모여서 가자.
힐 가능?
이엠피 있어. 모여서 가자, 모여서 가자.
어, 나 잡으려고 궁 쓰네.
아,
나 궁 뺐다, 궁 뺐다.
모여서 가자.
필인데 살리네.
모여서 와, 모여서. 모여서 와.
형이 이엠피, 이엠피 쓰셔야 돼, 이번에.
이엠피. 어, 모여서 와. 이엠피 있어. 모여서 와.
비빌까요, 말까요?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
내가 비빌,
무조건
나 초월 있어, 나
내, 내가,
비벼야 돼.
초월 있어, 나 초월 있어.
내가 비빌 거야. 내가 비빌 거야. 내가 비빌 거야. 모여서 와.
아나 반대편. 와오. 못 뛰었어, 못 뛰었어, 못 뛰었어, 못 뛰었어, 못 뛰었어, 못 뛰었어.
자, 자랑 개피, 자랑 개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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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못 뛰었어, 못 뛰었어.
석양 막았어요.
당연하게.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석양 막았어.
성향 개피. 맥크리 필.
라인 힐 밴. 아, 못 뛰었다, 이거.
자랑 개피.
우리 힐러 없어?
저리 안 죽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죽었노.
나밖에 없나?
저, 저 사람 누구지?
그것 좀 못 비기네.
이거 빼야 돼.
안 될 것 같아요.
겐지 들어왔다.
까비.
어,
어, 뭐야, 이거.
엥.
자탄 큐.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빠져야 돼. 방패 들어. 아, 헬멧 맞았다 이거.
아이씨. 아, 겐지궁 진짜 빨리 채운다.
아, 이거.
이거 많이 맞아줘서 그래. 어쩔 수 없어. 이거 애쉬 말고 맥크리 안 될까요?
밥 버려?
어, 밥 있는데.
밥 쓰고 바로 그냥 밥을 한 턴 맞고 바로 맥크리 바꿔.
나이스.
애쉬 의미 그래도 좋을 듯. 겐팅이 빠졌고 정면 라인 호그
지금 써도 될 것 같아.
라인 해킹, 라인 해킹.
힐 밴.
나이스.
이거 이, 이럴 때 이니시 해야지.
아나필, 아나필.
이때 앞으로 가져야 돼. 이때 앞으로 가져야지.
메시 반필.
겐지 하나, 겐지 하나.
겐지 필. 겐지 필.
어.
나이스.
힐 팩 우리 거 다 해킹 할 테니까 그냥 먹어.
네.
음. 쫄지 말고 그냥 덮쳐.
네, 힐 밴. 우리도 힐 밴. 우리 힐러가 힐 밴이야.
이엠피 있어. 이엠피 내가 먼저 걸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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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얘 들어오면. 어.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그, 공, 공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그때 거쳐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엠피 갈게.
고고고고고고고고.
라인 필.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덮쳐야 돼.
밑에 반다.
라인 필, 라인 필.
옆에 호그 옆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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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메르시 필. 메르시 궁 있어.
나이스.
오케이.
공 on이거든요. 이번에 라인 상대 겐지궁 조심.
오케이. 이렇게. 그 다음에 뽕 가자.
이거 라인 뽕밖에 못 주거든요. 줄 사람이 뽕밖에 라인밖에 없어서.
응, 그 다음 뽕. 내가 라인, 라인 해킹 해줄게.
상대 라인 궁 있나?
어, 쟤네 궁 많아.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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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라인만 해킹해주면 형님 무조, 무조건 이거든요 저희.
오케이.
애들 왔어요 정면? 우리 힐 밴?
망치원.
라인 방벽 들어야 돼.
뭐야.
뭐야, 뒤에.
뒤석양, 뒤석양.
뭐, 기석이 형 뭐야?
뭐야 뒤에 있는데?
라인 해킹, 라인, 라인 해킹.
저 왜,
아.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다 죽어. 서, 서양 뒤에 있었어.
언제부터 있었, 언제부터 뒤에 있었지?
라인, 라인 해킹.
여기 궁 많이 빼가지고, 근데.
다음
막턴이야, 근데. 우리 막턴이야. 어.
네.
모여서 가자.
포월 쓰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맥크리 조심.
아, 이거 뭐야, 또.
들어갈 수 있나?
라인 덮쳐야 돼. 라인 해킹, 라인.
이 층에 맥크리.
아, 안 된다.
호그부터 호그님 호그부터 호그님 호그부터.
이렇게.
호필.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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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씨.
백발대.
호피, 나이스.
어.
라인, 라인.
라인이랑 메르시.
라인 해킹.
메르시 한대. 메르시 개피.
나이스.
아.
메르시 죽었나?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오케이.
예. 이거 어. 아,
막은 거 같은데요?
아, 못 들어 못 들어.
이엠피 온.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어. 나이스. 라인 최대한 안 죽게 계속 힐 줄 테니까 겁먹지 말아요.
네. 어, 음.
아까 안 죽었잖아.
네. 너무 좋았어.
아, 맥크리 훨씬 잘하시네. 왜 숨기고 있던 거야, 맥크리를? 이거 아마 쟤네 호리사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오 이상?
이거 어 그러면은 호리사 나오면 무조건 빠르게 이동하는 게 좋거든요.
상대 봐서 탱을 바꿔야 돼. 탱도 바꾸고.
어, 하고 상대 봐서 호리사면은 이거 루시우 넣고 이속 받고 갑시다.
네. 바로 겐지로.
어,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확인. 네.
어, 그게 좋을 것 같아요. 호리사는 대체해봐야 불리하니까. 어, 이거 호리사가 근데 뭉쳐있어서 해킹하기 힘들 거예요. 뒤도는 거랑.
오케이.
어.
그냥 야타만 잘라줘도 개이득인데.
아니면은 형님이 어그로를 끌면은 우리가 보이면은 이니시 걸어주면 되긴 하는데 정면에서. 그렇지.
쟤네, 쟤네가 어차피 앞에 있을 거라서 내가 거점 어그로 끌게, 쟤네. 어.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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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네네네. 조금만 끌어줘.
오케이.
보고 갑시다. 정면 화염 같다 조심하고.
확인. 정면 아무것도 없어요? 뭐야, 파라.
살아있어.
아씨.
파라 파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파라면 호리사 아닐 가능성이 좀 있어. 차례다.
라인,
파라 좀 천천히 보면 돼.
라자, 라자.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라인 자리야, 겐지, 아나. 거점 어그로 끌게.
아나힐? 아나힐?
힐 가나요?
자리 너무 들어갔어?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힐 밴 빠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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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빠지고.
어 나 잔다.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아,
진짜.
라인 개피? 나이스.
라인 컷, 라인 컷.
겐지필, 겐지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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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리는 겐지 맞아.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저 가고 싶어.
라인 해킹이야. 겐지 필.
메시필, 메시필.
아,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컷 나이스. 파란데.
아, 나 못 죽였다.
아이고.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좋아, 안 달려있어.
아, 이게 왜 죽나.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 따길.
파라필. 파라컷.
파라 위에, 파라 위에.
나이스.
아, 나 죽겠는데?
메르시, 메르시.
아니 아니 이거
아, 메르시 이 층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살린다. 파라 살린다.
아, 라인 타이밍 봐, 씨.
내가 힐 못 받아.
바로 살았고.
파라 살렸어. 어.
에이.
아까비.
파라 겐지.
다시 어그로 끌게, 내가. 어, 어쩔 수 없다, 이거.
아이고
아나 해킹.
못 가요 지금.
오케이.
돌아갈게요.
천천히. 머리 위에 자리야.
이거 그냥 줄게요, 이거. 한 더 주자.
아이고.
야, 용감 있어, 이제.
엥?
아, 뒤에서 나오네.
근데 용검 나와요. 나노 겐지.
오케이.
내노 겐지.
아나 거점 혼자. 아베르시까지 있다.
이거 거점 싸움 할 때 말해줘. 내가 그냥 이엠피 가릴게, 그냥. 이엠피 내.
망치로 다 먹겠네.
근데 우리가 거점, 거점까지 못 갈 수도 있어.
파라 공 갖고 온 것 같은데.
어, 다리 밑에서 싸우면 되지. 어.
예, 다리 밑에서.
다리 밑에 망치 망치 각 봐줘. 지금 이엠피 갈게. 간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간다.
아, 나 죽는다.
이엠피 간다.
아유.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궁수라. 파라공 조심, 파라공, 겐지.
뒤에 뒤에. 아 씨발 미안해요.
자리야.
이거 늦었다 또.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짜증 중인데 이거 안 잘해줘.
나 죽음. 뽕은 죽은 죽었어요?
네.
겐지 해킹.
아, 배 아파.
아나도,
메르시 컷, 나이스.
나를 왜, 수면 왜 이렇게
아이고야.
만두야 자리 부좋아.
맞지?
안돼 안 되겠지 이거?
아,
아, 안 되겠다.
아, 근데 이거 우리가 마지막, 거의 마지막이었는데, 이거. 음, 뭐 하기 힘든데, 좀.
궁 다 퍼부었는데 우리?
음. 겐지. 하나가 더 빠졌고. 네, 팅이 빠졌고.
이 층에 자리야 있어.
아이고.
이 층에 자리야 있어.
얘네 용검 안 썼지 않나? 썼나?
썼음, 썼음. 아이고, 아래야.
라인 해킹. 라인 망치 있어.
오케이.
나인.
뒤에 다 죽었어요. 자탄인 가지고.
웨이.
맨날 죽네. 하루 종일 죽네.
어야 힘든데.
어, 너무 잘 돈다, 상대가. 앞에 보고 가면 계속 뒤에서 잘리고.
아이고.
파라 없는데 이거 살리나?
못 살.
머리에 자리야?
들어가야 돼요. 자리야, 왼쪽에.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네.
라인 해킹이야.
오케이, 겐지 컷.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포커싱 하면서 무리하지 말고.
와,
라인 개피, 라인부터 잡아요.
라인필.
라인 라인 필 라인.
네.
위에 파라, 위에 파라.
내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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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것 같은데. 뒤에, 뒤에, 다리야, 뒤에 다리야, 뒤에 다리야.
저기 힐 밴, 아나 힐 밴. 뒤에 자리야.
네.
아, 이거.
파라 프리딜. 뭐야, 얘네.
비빌 수 있나요?
안 될 듯.
만두야! 나 딜 받아! 어, 씨발.
아, 힐 밴 맞았을 거야, 아마. 파라부터
아 얘네 다.
아, 이거. 아쉽네.
아깝다.
까비.
이런.
이거 언제 뒤돌아지? 아, 내가 방장인가? 나 방장 아닌데.